뚜카 안녕하세요. 밥도 잘 먹는 뚝주 밥도뚝입니다. 오늘 갈 맛집은 이름만 들어도 기장에 있는 걸 알 법한 바로 여기 있는 기장집입니다. 바로 한번 가시죠. 가게 입구 쪽에 오면 이렇게 1층에 간판이 손칼국수 전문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입간판을 보면은 올라가다 보면 100% 국산콩으로 정성 들여 갈아 만든 옛맛 그대로 느낄 수 있다고 보이네요. 이 집은 되게 특이한 게 계절 메뉴처럼 4월부터 9월은 소면, 10월부터 3월은 수제비를 주로 메인으로 한다고 하네요. 자세히 원산지 이런 거 나와 있으니까 한번 시키기 전에 한번 보시고 시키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추천하는 메뉴는 인터넷 찾아보니까 칼국수랑 콩국수랑 해물수제비 이렇게 세 가지 추천하더라고요. 네, 저희가 주문한 칼국수는 기장 다시마, 그리고 통영 멸치, 양파 껍질로 1시간 우려낸 육수로 만든 칼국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찐만두, 요거는 100% 국산콩으로 만든 콩국수입니다. 그리고 밑반찬은 사장님이 직접 담그신 김치, 이건 직접 담그시고 잘 익어서 맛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밑반찬 하나 더 나오는 게 단무지, 이렇게 두 가지가 밑반찬이 간단하게 검소하게 나오네요. 이 집만의 중요한 룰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물은 셀프, 그리고 하나는 수저를 꺼내고 나서 수저 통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 칼국수 되게 맛있어 보이죠? 칼국수 이 때깔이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뜨거라. 한번 먹어볼게요. 오,
내가 찍어줄게. 내가 찍어줄게.
칼국수가 되게 엄청 깊은 맛이 나가지고 다른 칼국수에 비해서 제가 원래 칼국수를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이거는 와가지고 따로 찾아와서 먹을 맛. 그리고 밀가루가
최고급.
가족이 사장님이 어떤 밀가루를 쓰시냐면 가족이 직접 먹을 거라 생각하고 최고급 밀가루를 써서 직접 손으로 반죽을 치댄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칼국수 반죽을 3일 동안 숙성을 시켜요. 냉장실, 냉동실, 냉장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숙성을 시켜서 이런 쫀득쫀득한 맛이 나네요. 식감? 식감이 나네요. 제가 한 번도 콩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여기서 이제 여름이니까 좀 시원한 거를 먹고 싶어서 그래서 콩국수를 한번 시켜봤는데 콩국수 한번 맛이 기대가 되네요. 확실히 먹어보니까 콩국수 자체가 되게 고소하니 되게 맛있는데 김치랑 먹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네요. 먹고 나서 김치 한 입 딱 먹으니까 치킨 먹고 나서 치킨 물을 먹는 것 같은 그런 조합으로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만두를 한번 먹어볼게요. 만두는 크기가 되게 크진 않은데 엄마 하나 먹었지? 8개가 나오네요. 찍는 동안 엄마가 하나 다 먹어가지고 지금 7개 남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한 입 크기로 안 베어 물고 먹어도 좋아가지고 사이즈 되게 적당하고요.
먹다 보니까 생각나는데 고소하기도 한데 건강한 맛. 밑반찬, 만두, 김치, 칼국수, 콩국수 모든 게 다 맛있게 잘 먹었고 싹 다 해쳐버렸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러 가시죠. 오늘 기장집 국수를 다녀왔는데요. 가게 분위기는 깔끔했고 시원해서 좋았어요. 그리고 칼국수를 원래 진짜 선호하는 건 아닌데 칼국수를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이 집 육수가 기장다시마, 통영멸치, 양파 껍질 이 세 가지로만 1시간 이상 우려가지고 굉장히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사장님께서 직접 반죽하시고 3일간 숙성한 면을 사용해서 쫄깃쫄깃하고 또 먹고 싶은 맛이에요. 그리고 콩국수는 이 집은 100% 국산콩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고소하고 처음 접해도 부담이 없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두는 그냥 한 입 크기의 평범한 맛의 만두였어요. 기장집 국수가 아는 사람들만 아는 집이라서 8, 90%가 단골 손님이라는데 기장시장이랑 가까워서 접근성도 좋고 한 끼 식사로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어서 저도 또 찾아갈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는 음식 감사합니다.